따르릉 물어보세요.
따르릉 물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직장갑질 일일구 정현철 사무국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유정 노무사입니다. 산재 두 번째 시간이에요. 이번 영상은 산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무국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일을 하다 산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대응 방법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지금부터 산재 신청하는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산재가 발생하면 우선 사고 당시 현장을 촬영하고 병원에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주변에 동료가 있다면 동영상 촬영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증거를 만들어 두어야 이후 과정이 훨씬 수월할 수 있거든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셨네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산재 신청의 전체적인 어떤 절차인가요?
네, 보시는 그림은 산재 처리의 기본 절차입니다. 대략적으로 보자면 치료를 받은 병원에서 진단서와 소견서를 받고 재해를 당하신 콜센터 노동자께서 요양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작성해보시고 모르는 부분은 빈칸으로 제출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접수하면 승인 불승인에 따라 또 세부적인 과정이 달라지게 돼요. 일단 사, 산재 신청이 승인되어야 그 이후에 요양급여, 휴업급여 등 각종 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무국장님, 그럼 산재 신청은 사게, 사고 발생 이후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산재가 발생하면 최대한 빨리 신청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늦어도 한 달이나 두 달 아닐까요?
땡! 급여 종류에 따라서 삼 년, 오 년까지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거나 증인 확보를 위해서는 사고 즉시 신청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어렵다면 최대한 삼 년 안에는 신청을 해주세요.
어, 지금 보이는 화면이 산재 신청 양식입니다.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 서식자료에서 요양급여 신청서, 소견서 양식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총 네 장인데 앞에 두 장 신청서는 콜센터 노동자가 직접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뒤에 두 장은 병원에서 작성해 주는 부분입니다.
네, 총 두 장만 작성하시면 돼요. 요양 신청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재해 발생 경위를 적는 부분입니다. 칸이 작으니까 별도 종이로 내가 왜 다쳤는지 혹은 왜 아픈지, 이게 업무와 무슨 관련이 있는지를 설명하듯이 자세히만 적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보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추가 조사를 진행해서 산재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신청서 작성 시 주의할 점이 또 있을까요?
네, 우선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면서 직업, 업무의 내용, 종류, 일하는 시간, 뭐 교대 근무인지 또는 밤에도 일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의사가 작성해주는 산재 소견서에 이런 내용이 담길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그리고 소견서나 진단서에 사 일 이상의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네, 진료를 받을 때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소견서에 그 말한 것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군요.
네, 또 소견서에 기재해주는 상병 코드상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보통 S코드면 사고, M코드면 질병이라고 하거든요. 이 코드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또 소견서상에 취업치료가 가능한지 여부를 체크하도록 되어 있는데 취업치료 불가능이라고 받으셔야 나중에 휴업급여를 신청하실 때 유리하십니다. 또 소견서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사실이 아닌 내용에 대해서는 반드시 수정 요구를 하셔야 하고요.
그런데 회사에서 산재 처리하지 말고 공상 처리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회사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산재하면 공상 문의가 정말 많죠. 공상이라는 것은 회사에서 임의로 치료비를 주거나 휴업 처리를 해서 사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공상 처리를 하게 되면 당장 임금 보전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나중에 병이 재발하거나 악화되는 경우에 보호가 불가능해요. 공상 처리를 하고 있더라도 산재 신청을 해서 산재 인정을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회사에서 산재를 한다고 불이익을 주려고 했다면 이런 행위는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범죄입니다. 직장갑질 일일구나 노동조합, 노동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공상보다는 산재, 예, 반드시 기억해야겠습니다.
혹시 공상 처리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산재 신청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물론 공상 처리를 하면서 받은 치료비 같은 건 보험급여에서 제외되고 지급이 되지만 그래도 산재 신청을 해야 나중에 추가적인 급여 청구가 가능하거든요.
회사에서 공상 처리를 하자고 해서 공상 처리를 했더라도 이후에 산재 신청이 가능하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신청서를 작성하셨으면 근로복지공단에 신청을 하시면 돼요. 사고는 오래 걸리지 않지만 질병은 평균적으로 오 개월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질병이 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는 재해조사 항목이 더 다양하고 질병판정위원회라는 기관을 거쳐야 하기 때문이에요. 사고의 경우도 근로복지공단에서 재해조사를 하지만 질병은 질병판정위원회라는 심의회의를 거쳐 산재 여부를 판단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산재 신청인이 직접 참여해서 구두로 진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어, 산재 신청해서 복잡하고 어렵지만 산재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럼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산재보험급여의 종류는 요양급여, 휴업급여가 대표적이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급여들이 있습니다. 요양급여는 치료를 하는 데 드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병원비, 약제비가 여기에 해당이, 해당하죠. 휴업급여는 산재를 당해서 일을 하지 못한 기간에 대한 임금 보전을 의미합니다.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 보전이 가능합니다.
네, 정말 많네요. 일단 산재 승인을 받으면, 어, 여러 가지 노동자에게 필요한 다양한 급여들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나에게 필요한 급여가 뭔지 확인하려면 근로복지공단에 문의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먼저 산재 인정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준비해야 할 서류나 필요한 급여에 대해서는 근로복지공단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네, 뭔가 간단하면서도 좀 복잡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혼자 하긴 막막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결코 쉽고 간단한 과정은 아닙니다. 게다가 산재를 당한 상황이라면 더욱 어려울 수도 있죠. 그러니까 혼자 하시기보다는 근로복지공단에 문의를 하시거나 비슷한 사례를 많이 접한 직장갑질 일일구, 사무금융노조, 우분투 비정규센터와 함께한다면 시행착오를 줄이고 빠르게 산재에 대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직장에서 스트레스나 괴롭힘으로 치료받을 상황이 예상되는 경우에도 미리 단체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분명 혼자 하시는 것보다 더 현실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줄 요약하자면 산재사고 발생하면 증거 확보, 산재 신청은 재해 경위서와 소견서, 그리고 산재 상담은 노동조합과 함께, 이렇게 되겠네요.
네, 완벽합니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노동자를 위한 산재로 변하고 있으니까요. 더 많은 사례를 만들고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일하다가 다치면 산재 신고 기억해 주세요.
네, 어, 김유정 노무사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